제목이 좀 길지만 제목을 따라서 하겠습니다. 두려움에 문을 닫고 있던 제자들에게 오신 부활의 주. 기독교를 다른 종교와 차이점을 둔다면 여러 가지 말할 수 있겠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부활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서 무덤에 장사된 지 삼 일 만에 성경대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난 일, 그 사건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이 부활을 믿는 부활신앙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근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사람들이 죽는다는 것, 죽음의 실존에 대해서, 죽음의 실체에 대해서는 조금도 의심하지 않으면서 부활 사건은 의심합니다. 사도 바울 당시에도 부활을 의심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일 절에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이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부활이 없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에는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고린도 교회만이 아니고 지금도 부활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부활의 몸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며 말씀들을 합니다. 안 믿는 사람들도 그렇고 크리스찬들 중에서도 고린도 교인들처럼 부활에 대한 질문, 의심을 갖고 있습니다. 스스로 크리스찬이라고 말하지만 부활에 대해서는 부활의 역사적인 사건보다 부활의 영적인 의미를 받아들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부활의 진리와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하기를 초대교회 때부터 예수님이 죽었는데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감춰놓고 부활했다라고 말하는 시체 은닉설이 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 아니라 기절했을 뿐이라고 하는, 그래서 기절했다가 다시 깼다라고 하는, 그래서 부활이라고 말하는 예수 기절설, 아니면 제자들이 예수님의 환상을 보고 부활했다고 말하는 예수 환상설, 심지어 거짓말로 예수님이 죽었는데 시체는 숨겨놓고 부활했다고 말하는 거짓 유포설 등으로 기독교의 부활신앙을 인정하지 않고 부정하려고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애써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셨다고 성경이 분명히 증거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안식 후 첫날 주일 새벽에 무덤을 찾아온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를 만나 주셨습니다.
또 엠마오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 부활을 목격하지 못하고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시고 그들에게 소망을 주시고 예루살렘 올라가도록 하셨습니다. 또 열한 사도와 갈릴리로 내려와서 고기나 잡겠다고 여러 명이 제자들이 베드로를 비롯해서 고기를 잡고 있는 현장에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시고 고기를 잡도록 축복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 절로 팔 절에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베드로, 열두 제자, 오백여 제자들, 그리고 야고보, 그리고 심지어 만삭되지 못했다고 여겨질 만큼 부족한 나 바울에게도 부활하신 주님이 보이셨다고 증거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신 날 주일 오후에 저녁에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신 사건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문을 꽁꽁 닫아놓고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숨죽이며 숨어 있는데 갑자기 그 현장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평안을 축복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두려움 속에 떨고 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평안을 빌어주셨습니다. 같은 사건을 전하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로 삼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였다고 말했습니다. 문을 단단히 잠가놨는데 어떻게 육신을 입은 존재가 올 수 있을까? 예수님이 나타나셨으면 영적 존재가 아닐까라고 생각하며 두려워했습니다. 잠긴 곳에 예수님이 들어오셨으니 유령인 줄 알고 두려워 떨었는데 예수님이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시고 직접 손을 내밀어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상처난 그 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나서 로마 병정이 찔른 옆구리의 창자국을 제자들에게 보이시면서 자, 나는 이렇게 육신을 가지고 부활했다는 말씀을 부육신의 모습으로 그들에게 증거하십니다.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유령을 여기며 두려워했던 제자들에게 놀라지 말라고 하시고 십자가의 흔적을 보여주시고 죽음의 흔적을 보여주시고 그러나 새 생명의 부활의 몸을 그들에게 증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평강이 있을지어다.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는 평강입니다. 우리의 삶은 평강이 필요합니다. 언제나 우리는 두려움과 걱정이 가득합니다. 불안한 마음, 초조한 마음, 염려되는 마음은 근심, 걱정, 한숨, 눈물, 아픔, 실패, 질병, 절망, 심지어 죽음의 두려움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한 가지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 같으면 또 다른 두려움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사람들은 두려움을 이기기 위하여 물질을, 또 아니면 지식을, 또 아니면 나름대로 성공 같은 것을 취했으면 두려움이 없어질 줄 알았는데 그것은 일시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이 세상 어떤 것도 진정한 평강 없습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평강을 주실 수 있는 분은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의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평안을 끼치노라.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평화가 같지 않다고 예수님 요한복음 십사 장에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평안과 기쁨은 같이 가는 것입니다. 기쁨이 없는 세상에, 두려움이 가득한 세상에, 평강 없는 세상에 부활신앙은 우리에게 평안과 그리고 기쁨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근심을 기쁨으로 바꿔주시고 두려움을 평안으로 바꿔주시는 주님의 부활, 이것이 부활신앙이 얻는 축복인 것입니다. 두려움 중에서 무엇이 가장 두려울까요? 죽음이 가장 두려울 것입니다. 요즘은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두려움이 없어서 죽음을 두렵지 않아서 자살한다고 말하는데, 심리학자들은 말하기를 죽는 것이 두려워서 죽는다고 말합니다. 죽는 것이 두려워서 삶을 끊는다는 거예요. 한국신학대학교 학장으로 계셨던 김정준 목사님 계십니다. 그분이 젊을 때 뭐 한경준 목사님도 그러셨지만 폐결핵에 걸려서 마산에 있는 폐결핵 요양소에서 어, 요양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제 인터넷 신문을 보니까 통일이 되면 한국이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문제가 뭐냐면 북한의 십오만 명의 결핵 환자랍니다. 어제 인터넷 신문에 조선일보인가요? 그러니까 지금 북한의 폐결핵 환자가 너무 많은데 만약에 통일이 되면 이 전염성이 강하니까 그대로 밀고 내려오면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다. 가장 시급하게 해결돼야 될 것이 있다면 십오만 명에 대한 북한의 결핵 환자를 해결해야 된다. 이렇게 나왔어요. 핵을 해결하라, 경제를 해결하라, 뭐 사람들이 단절된 걸 해결하라, 이걸 줄 알았더니 폐결핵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된다는 거예요. 이 김정준 목사님이 젊을 때 마산 요양소에 있습니다. 이분도 신앙을 가지신 분인데 폐결핵에 걸려서 이제 그도 죽음의 두려움을 겪으면서 지납니다. 시간이 다르게 말라갑니다. 옆에 있는 사람은 숨을 못 쉬고 헉헉거리다가 세상을 떠납니다. 매일 하루가 다르게 사람이 죽어서 요양원에서 나갑니다. 저마다 얼굴에는 죽은 동료들의 시체를 바라보며 절망과 낙심과 한숨뿐이었습니다. 어떤 소망도 그곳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김정준 목사님은 자신도 폐병에 걸렸고 죽음의 그림자가 가까이 오는 상황인데 마음의 평강을 갖고 있었습니다. 옆에 있었던 환자 한 사람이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까? 선생님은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질문을 받고 김정준 목사님이 시를 하나 썼어요. 이게 내가 죽는 날이라는 시입니다. 내가 죽는 날 그대들은 저 좋은 낙원 이르니 찬송을 불러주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을 끝까지 읽어주오. 또한 나의 묘패는 이렇게 새겨주오. 단 한마디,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내가 죽는 날은 비가 와도 줬어. 그것은 내 죽음을 상징하는 슬픈 눈물이 아니라 예수의 보혈로 내 죄 씻음받은 감격의 눈물이리라. 내가 죽는 날은 바람이 불어도 줬어. 그것은 내 모든 이 세상 시름을 없이 하고 하늘나라 올라가는 내 길을 준비함이라. 내가 죽는 날은 눈이 부시도록 햇빛이 비춰도 줬어. 그것은 영광의 주님 품에 안긴 내 얼굴에 광채 보여줌이라. 내가 죽는 시간은 밤이 되어도 줬어. 캄캄한 하늘이 내 죽음이라면 거기 빛나는 별의 광채는 새하늘에 옮겨진 내 눈동자이리라. 또 내가 죽는 날, 나를 완전히 주님의 것으로 부르시는 날, 나는 오히려 이 날이 오기를 기다리노라. 다만 주님 뜻이면 이 순간에도 닥쳐오기를 번개와 같이 닥쳐와 번개와 함께 사라지기를. 그 다음은 내게 묻지 말아다오. 내가 옮겨간 그 나라에서만 내 소식 알 수 있을 터이니 거기서만 내 얼굴 볼 수 있을 터이니. 이렇게 썼어요. 아, 참 한 사람 한 사람 죽어가고 나도 죽음의 고통이 두려움이 찾아오는데 이런 시를 썼어요. 신앙 아니겠어요? 신앙이 있으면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선다는 이 사실, 부활신을 얻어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절은 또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하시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고 말씀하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다시 만난 제자들에게 사명 주십니다. 아버지가 나를 이 세상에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겠다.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명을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온 우리들에게 주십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다시 제자들을 찾아오신 것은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주시려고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평안도 누리고 기쁨도 누릴 뿐만 아니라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의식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 구원의 기쁜 소식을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내가 보내준 삶의 현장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역사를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 충만을 받으라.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사명을 주시고 이어서 성령을 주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임하면 증인 되리라. 내가 너희를 보낸 것 같이, 아버지가 나를 보낸 것 같이 내가 너희를 보내는데 성령 충만 받고 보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령은 주님이 부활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도 어찌 보면 제자들처럼 마음의 문을 닫아놓고 모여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들도 제자들처럼 세상과 단절하고 나의 자아 속에, 나의 생각 속에, 나의 틀 속에 갇혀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부활하신 주님을 영접하고 모셔드리기 바랍니다. 그 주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실 것이고, 그 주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실 것이고, 그 주님은 우리에게 해야 될 사명을 깨닫게 하실 것이고, 그리고 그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주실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그 부활하신 주님이 주신 은총, 평안, 성령 충만, 사명, 기쁨 감당하는 우리 소망교회 식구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통성으로 기도할 때에 주님, 저도 마음의 문을 닫아놓고 있습니다. 저도 폐쇄된 공간 속에 있는 제자들처럼 나도 이렇게 혼자 닫힌 마음으로 있는지도 모릅니다. 부활하신 주님 찾아와 주셔서 평안함을 주시고 기쁨도 주시고 사명도 주시고 성령 충만을 달라고 우리 한번 잠시 통성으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소망교회 귀한 식구들이 새벽부터 지금 시간까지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며 모였습니다. 오늘 특별히 오늘 주신 말씀처럼 제자들이 사람들이 두려워서 문을 닫고 있을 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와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사명을 주시고 그리고 성령 충만을 주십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소망교회 귀한 식구들도 이민 생활을 하면서 나도 모르게 닫혀있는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다면 부활의 주님이 찾아와 주셔서 우리가 열린 마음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려진 심령으로 평안과 기쁨과 사명과 그리고 성령 충만한 믿음으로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난주간 지나고 부활의 영광과 부활의 기쁨을 맞이하는 주일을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새벽 시간부터 우리 귀한 식구들이 부활의 주님을 찬양했고 또 이 시간 예배를 드리면서 부활의 주님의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문을 꽁꽁 닫아놓고 두려움과 그리고 근심 속에 미래에 대한 걱정 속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그리고 해야 될 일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리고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신 부활하신 주님, 오늘 우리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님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저들의 닫힌 마음을 열어주시고 저희들의 닫힌 자아 속에서 깨어 일어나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평안과 기쁨 속에 사명 감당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도 언젠가는 죽음의 관문을 통과할 때에 진정 주님이 나의 구주 되심과 부활의 첫 열매 되심을 알 수 있는 날이 온다는 사실을 깨어 기도하고 이 삶의 현장 속에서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며 믿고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